안녕하세요, 세부 아빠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지금 필리핀 세부에서 건물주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얼마 전에 제가 아는 지인분이 건물을 대략 한 1년 정도 공사를 하다가 얼마 전에 한국으로 따지면은 준공을 받았어요. 준공 허가를 받고 이제 세입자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팬데믹 기간이라 세입자가 뭐 바로바로 나타나진 않겠지만 지금 세입자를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그 건물 소개도 한번 해드리고 건물이 어떻게 건축이 됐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건물로. 건물은 여기에요. 네, 지금 보시면은 건물이 이쁘게 잘 지어졌는데 대부분 지금 필리핀 같은 경우는 건물이 지금 이렇게 그냥 정사각형의 아무런 디자인 없이 예전 방식의 건물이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한국에 있는 건축 건물을 지었고요. 그리고 아름다운 예술적인 그런 디자인을 넣어서 건물이 이쁘게 잘 지어졌습니다. 그럼 한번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가 1층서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앞에는 이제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1층, 2층, 3층, 4층이 이제 루프탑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1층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층고가 높아서 복층의 개념으로 건물을 임대를 할 수 있게끔 지어져 있고, 지금 제가 얘기 듣기로는 자동차 이제 매장 그런 게 지금 약간 이제 연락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건물 1층을 쭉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건물 옆면으로 가게 되면은 상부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메인 계단이 있고, 1층에 이제 이렇게 화장실, 공용 화장실도 있고, 1층 같은 경우 지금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게 중간중간 가벽을 치던가 아니면 벽을 세워서, 그러니까 분할 임대도 가능하고요. 통임대도 가능하겠죠. 근데 이제 한국이랑 약간 그런 개념이 조금 틀린 게 뭐냐면, 한국은 건물을 지으면은 안에 기초적으로 인테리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들을 인테리어를 하는데, 여기 필리핀 같은 경우는 기초 건물을 세우고 나서 세입자가 들어오면은 세입자랑 상의 후에 건물을 안에를 어디까지 인테리어를 해줄지 아니면은 샤시를 어떻게 해줄지를 결정을 한다고 하네요. 대부분. 저는 건물주가 아니어서 그냥 자세하게 모르고 건물주 지인분이 저한테 설명을 해준 거를 제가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건물이 1층이 대략 평수로 봤을 때는 한 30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필리핀 같은 경우는 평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요. square meter라는 단위를 쓰거든요. 근데 요즘에 저희 한국도 square meter 단위를 이제 쓰기 시작해가지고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좀 그렇게 막 이질감 있지 않는 단위일 것 같아요. 지금 1층에 여기 다른 손님들 계셔가지고 제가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거의 제가 봤을 때 99% 건축이 완료가 돼서, 네. 여기 2층도 보시면은 마찬가지예요. 안에는 이제 마감이 안 돼 있는 상태고, 근데 대부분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건축주, 그러니까 건물주 분이랑 세입자분이랑 협의해서 샤시, 외부 샤시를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건물이 상당히 크죠? 네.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영상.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외부에 다른 건물들도 보이시는데 디자인적으로 많이 차이가 나시죠? 예, 그냥 눈으로 봐도. 아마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아무래도 건물주분이 한국분이다 보니까 그런 미관적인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썼어요. 1층이랑 2층이랑 거의 이제 그 디자인적인 부분은 똑같고요. 이제 3층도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네, 3층도 똑같아요. 네. 일단은 건물이 되게 디자인적으로 잘 빠져서 제가 봤을 때는 건물을 분할로 임대를 한다고 하면은 층별마다 많게는 4개, 적게는 3개 정도 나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용 복도 중간에 공용 화장실도 있고요. 아마 임대받으시는 분이 상가 또는 사무실 내에다가 화장실도 만들 수 있게끔 미리 배관 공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4층으로 올라갈 건데 4층 같은 경우는 지금 루프탑 개념이에요. 그래서 4층은 근데 임대가 나갔대요. 한국에 계신 분이 필리핀에 오지 않고 지인 통해 가지고 임대를 하셨고요. 지금 여기는 라운지 바 겸 레스토랑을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아마 인테리어 공사가 시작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최상층 4층으로 올라왔는데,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는 앞부분이 지붕 처리가 안 돼 있고 이게 확 터 있게 돼 있어요. 풍경이나 이런 거 볼 수 있게끔 제가 좀 더 시간이 나거나 공사 진행이 됐을 때 한번 날 잡아서 공사 되는 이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올라오니까 4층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시원하네요. 지금 여기 안쪽에 보시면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네요. 지붕도 설치하려고 앵글 잡고 있고, 이쪽으로는 아마 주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이쪽은 화장실. <laughs> 예, 화장실 만들 것 같아요. Hello. 지금 보시면은 아마 여기도 원래는 터져 있는 건데 아마 인테리어 공사하시면서 샤시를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짜가지고 미리 틀을 잡아 놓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과 약간 틀리게 한국은 다 벽이 막혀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오픈되어 있으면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디자인을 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건축, 그러니까 건물 계약의 구조가 중국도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 아는 지인분이 중국 상해 쪽에서 상가를 하고 계신데 그분도 얘기 들어보니까 안에 내부 기초 인테리어가 아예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필리핀 같은 경우도 지금 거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건물주가 기초적으로 너무나 모든 걸 다 막고 있어서 그 부분이 없어서 좀 그렇고, 일단은 다시 한번 1층으로 내려가서 1층에서 다시 한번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1층 내려와서 그 건축함에 있어서 기초적인 정보를 조금 드리면, 여기 현재 바닥 면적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square로 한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대략적으로 한 900 square meter가 된대요. 900 square meter가 평으로 따지면, 한국 평수로 따지면은 한 272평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건축 면적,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건축법을 보면은 땅을 임대를 받거나 땅을 사서 건축을 올릴 때 보면은 그 건축 허가 면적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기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건축 면적이 지금 353 square meter로 건축을 했고, 평수로 따지면은 107평이래요. 107평. 근데 제가 이제 앞전에 1층 평수를 너무 크게 얘기했는데 건물이 너무 잘 빠져다 보니까 건물이 너무 크게 보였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107평 정도 되고, 전용 면적, 여기 이제 복도가 있고 공동 화장실 그리고 주차장 이런 거를 빼고 전용 면적으로 따지면은 한 층당 대략 252 square meter고 평수로 따지면은 대략 한 80평 조금 안 되게 건축이 되어 있어요. 이게 건물주분이 한국처럼 뭐 이제 건물을 지으면은 현수막해서 어떻게 이제 임대를 주고 싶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병원이나 아니면은 좀 큰 매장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면은 2층, 1층 같은 경우는 식당도 괜찮아요. 여기 위치가 번화가 그런 것처럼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라 아마 지금 영상 찍으면서도 외부 소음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리핀 특성상 저희는 한국인이 여기서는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땅을 소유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법인회사를 갖고 있어서 땅을 소유를 할 수는 있긴 한데 그 과정이 되게 복잡하고 추후에 문제가 소지가 될 게 많아서 대부분 땅을 장기 임대를 하고 건물을 짓는다고 하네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15년 땅을 임대를 받아서 이제 건물을 지으신 거고, 가장 궁금한 거는 땅 임대료. 근데 땅 임대료 같은 경우는 되게 좀 폭이 갭 차이가 되게 많이 난다고 합니다. 1 square meter당 저렴한 데는 뭐 50페소? 50페소면은 대략 한 1,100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평으로 따졌을 때는 3,000원 안팎인 것 같고요. 그리고 비싼 데 같은 경우는 정말 말도 안 되게 한국 돈으로 뭐 돈 100만 원 하는 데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해변을 끼고 있다거나 뭐 그런 위치겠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게 썩 저렴한 위치의 땅은 아니어서 금액이 조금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제가 이렇게 외국에서 필리핀 세부에서 이제 건물을 짓는 한국인, 그리고 이제 건물주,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고. 이제 아마 이제 큰 꿈을 갖고 와서 이제 외국에서 건물주가 되고 임대사업을 하시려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고, 지금 코로나 팬데믹인데도 한국을 못 가는 이유가 이런 건물들도 갖고 있고 저처럼 뭐 다이빙샵이라던가 리조트, 식당 갖고 있는 분들이 지금 못 가고 있는 이유입니다. 일단은 제가 또 좋은 아이템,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한국인들이 해외 필리핀 세부에서 사업을 할 수 있는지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부 아빠였습니다. 빠빠이.